여기는 지하철 1호선 타러 갑니다. 4호선을 타고 와서 1호선으로 환승하러 갑니다. 중앙대로 가려고. 와, 무지무지 발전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발전할 줄을 몰랐습니다. 2004년도, 2008년도에 와봤습니다. 한 달씩. 너무너무 발전했고요. 국민 수준도 기가 막힙니다. 우리나라도 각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본 국민 수준이랑 중국 국민 수준이 일본 국민 수준보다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기가 막혀요. 우리는 중국 사람 도움을 너무 많이 받고 다니고 있습니다. 나도 각성해야 됩니다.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아, 여기 우리가 가려고 하는 중앙대가를 왔습니다.
我那个水呢？哎呀，我寻思你给我扔了呢，哥们儿。
중앙대가요. 여기는 중앙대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문이 하나가 고장이 나서 나는 다른 데로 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은 별로입니다. 여기 화장실은 이렇습니다. 화장실이에요. 앉아서 먹는 화장실. 물은 이렇게 발로 밟아서 내립니다. 휴지가 없어서 내 휴지로 썼습니다. 휴지가 없어서 이렇게 집에서 갖고 온 휴지로 썼습니다. 여기가 중앙대로입니다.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중앙대로입니다. 공원이 가까이 있고 깔끔하고 멋있습니다.
뭐 하는 곳인지는 몰라도 빨간 게 써 있어서 한번 비춰봅니다. 길거리 구경하고 있습니다.
那车就撞完了，要不我儿子开过来路车，别人一般要不手不硬的点都开不了。
대로가 깔끔하고 멋있어요. 1호선인가 보니까 오래된 대로인가 봅니다. 오래된 길 너무 깔끔해요. 종이 한 장 없고 가로수도 멋있고요. 엄청 화려합니다. 멋있어요. 데이트하고 싶은 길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양쪽이 분위기 좋고요. <laughs> 아주 중국이 급 도약하는 단계입니다. 2004년도에 중국을 한 달 여행해 봤습니다. 그때는 기차 안에 바퀴벌레가 숑숑숑 기어다니고요. 기차역이 사람들 수준이 진짜 어후, 담배 피우고 해바라기씨 까먹고 기차 안에 다 쓸어버리고, 와, 가래침을 기차 의자 밑에 툭툭 뱉고 짐을 이 기차 바닥에 놓을 수 없는 수준인데, 와, 기가 막힙니다. 지금은 기가 막혀. 깔끔하기가. 아, 내가 한국을 나무라기는 뭐하지만 한국 이상 갑니다. 국민 수준도 기가 막혀요. 오.
<laughs> 너무 멋져요. 기차도 깔끔하고 지하철도 깔끔하고 뭐 기가 막힙니다. 우리 한국도 아주 급도약하는, 응? 도약으로 발전하는 우리 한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수준도요. 일본 사람 이상하게 친절합니다. 일본 사람 이상하게 친절해요. 우리 한국도 친절합시다. 2004년도에 혼자 배낭여행으로 주체국을 갔다 왔습니다. 우와! 근데 베이징 시내만 벗어나면 버스 타고 가는데 가슴이 아파요. 연탄가스 냄새 때문에, 가스가 냄새 때문에 가슴이 뻑뻑하네 오는데, 와, 지금은 공기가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아우, 너무 멋있어. 어떻게 이렇게 변해버렸어? 기가 막혀요. 아주. <laughs> 여러분, 한국 우리 국민들, 내가 중국에 너무 멋있다고 칭찬해줘서 섭섭해하지 마시고 우리도 다 같이 분발합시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으로, 친절한 대한민국으로 <laughs> 모두가 다 화이팅 합시다. 너무 멋져요. 아유, 좋아라. 너무 좋아. 아. 얘가 뭔지는 모르지만 너무 글씨가 화려하게 크게 써 있어서 한번 여기 찍어봅니다. 여기 뭔가요? 여기가 뭔가요? 여기가 뭔가요? 너무 멋있어요. 와, 이거 보세요. 조경 전지해 놓은 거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오, 무서운 나라예요. 오. 어? 갈대고 이거보다 더 좋아? 내가 옛날에 20년 전에 중국 왔을 때는 버스를 타고 부채구를 갔는데 11시간을 갔습니다. 중국 성도에서, 쓰촨성 성도에서. <laughs> 그런데 우리나라 대우 미니 중고버스를 타고 갔는데 출렁출렁 하면은 비포장도로를 가면은 안장이 앞으로 출렁출렁해서 빠지고 엉덩이는 밑으로 가라앉고 그러는데, 와, 우리나라 전기버스를 우리나라가 수입해오고 요거 버스들 뭐, 택시들 아주 뭐 삐뚤뻥까합니다. 와, 이렇게 발전했어? 근데 어떻게 트럼프가 중국을 얕봐? 중국은 자기 스스로 일어난 나라입니다. 이민국가가 아닌데 트럼프가 중국을 얕봐? 어림도 없습니다. 어이구, 기가 막혀. 그때 우와, 버스 보세요. 꽁꽁 치쳐. <laughs> 너무 멋져요. 와, 배달원들 오토바이도 기가 막힙니다. 어우, 여기 보세요, 이 조경. 나무. 와. 이거는 띠디차인가요? 우리나라에, 아니, 딴 데 가면은 이거 고구마로 이렇게 그 자전거로 태워주는 그런 차인가 본데 중국에는 이렇게 발전했습니다. 이 차가 옛날에는 자전거로 뒤에서로다가 자전거에서 탔습니다. 오토바이를 파크로 다 옷을 입혀놨습니다. 오토바이들도 깨끗하고요. 감탄이 저절로 나옵니다. 와, 멋있는 나라입니다. 멋있는 나라예요. 멋있는 나라. 와, 기가 막힙니다. 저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응? 멋있는 나라입니다. 진짜 칭찬해주고 싶은 나라, 깜짝 놀랄만한 나라입니다. 어우, 기가 막혀요. 2004년도에 구체구를 갔다 오다가 택시를 탔는데, 우와, 택시 뒤가 하도 기름이 번질번질해서 택시 뒤에 내 짐을 실지 않고 내가 택시 앞에 타고 그 큰 가방을 내 무릎에 올려놓고 갔었습니다. 오, 근데 자전거며 뭐며 오토바이 정렬해 놓은 거며, 이거 보세요. 오토바이를 옷을 입혀놨습니다. 와, 기가 막힌 나라입니다. 어우, 너무 기가 막혀요. 질서 정연하게 아주요 멋있는 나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 남편이랑 여기 이게 뭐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철을 타러 내려갑니다. 우리 남편이랑 같이 다니니까 든든해요. 마음이 편하고 한자도 많이 알고, 차분하게 사람 대화도 잘해서 너무 든든합니다. 옛날에는 너무 외로웠거든요. 구경은 하고 싶은데, 성격이 발발발발한 내 성격이라 구경은 해야 되겠고 같이 갈 사람은 없고 패키지는 싫고 너무 외로웠는데 지금은 너무 든든해요. 차분차분 찾아다니면서 구경하니까. 아, 알리페이가 전혀 안 먹히네요. 여기 지하철 직원들이 해도 안 되는데 그냥 페이로 했습니다. 돈을 주고 끊었습니다.
请下车的乘客做好准备。
지하철역 사람들 모습입니다.
The destination of the train is 双马。The next station is 云峰北街。The left door will be used.
선양북역으로 왔습니다. 다시 이제 배고파서